여보, 이제 그것을 붓지 마시고 내 저쪽에 붓거든요.
어. 저쪽에 이끼 낀데 한번 닦아야 돼. 여기도 이제 요 정도면 됐고.
예.
저거는 물 고여도 상관없는 게 나중에 좀 그 대충 퍼내고 나면 그래서 뭐야.
예. 예.
내 나중에 여기 수건 있잖아.
예.
수건으로 물기 쪽 빨아버리면 돼.
예.
그래가지고 내일 어차피 세면 해버릴 거니까. 자, 이게 물을 부어가지고 이끼 문 떼라.
여기 한번 보내야 돼.
어,
저쪽에 가서 한번 붓고.
내 자세가 이렇다, 지금.
그럼 자세가 놓을 수가 없다, 이건.
자세가 이렇다, 내가. 아, 그거 너무 안 파도 돼. 팔 필요 없어, 그거.
나도 수건으로 닦아내.
그래. 저쪽에 문 앞에 이끼.
예.
이 물을 갖다 부으라고, 저 앞에다가.
아니, 여기 이렇게 좀 물고.
그래야 이걸 물을 갖다 부어야 이끼가 불지.
예. 저기 물이 많아서.
야, 아, 그래도, 아, 내일 되면, 내일 안 되면 모레까지 말리면 되니까, 저 창고 안에도 물 확 붓고,
예.
어. 창고 안에 먼저 부어가지고 내려야 되는데. 거기도 물을 부으라고, 나중에, 이거를. 발바닥 아파 죽겠네. 힘들지? 이거 못이요. 못 하나 쳐줄까? 저, 여기 있는데.
예?
내 드릴로, 어?
우선에 급하니까.
아, 드릴로 내, 뭐, 거기 피스 하나 쳐줘.
우리 부장이 있어.
아, 우리 빗자루 해. 그럼 뭘 하노, 지금. 지금 남의 빗자루, 우리 빗자루거든요, 지금.
이게 이제 많이 갔네. 저쪽에 물을 붓보라고, 저 위에다가. 일단은 막 나중에 맑은 물로 하더라도 일단은 저기, 저 안에 창고 안에, 창고 안에 창. 여기 보이는 창고. 아따.
저쪽에 안에도 창고 그게 하나 있고.
그래.
근데 저쪽에나 이쪽에는 물이 안 빠져.
안 빠져도 상관없어. 어? 일단은, 여기는 어차피 바닥은 안 할 거라서, 거긴 바닥 안 할 거거든.
예.
바닥 뭐해? 할 수가 없어, 저기는.
그래.
저쪽에 물 안 간 데 있지. 거기다 물 한 번만 붓고, 이거 갖다 부어.
예.
그래가지고 이제, 그러고 마무리 해가지고, 나중에 이거 잔잔한 거 흙 남거든.
예.
그거 쓸어 담아버리면 돼.
예.
이제.
예. 이거 한번 빼고, 잉.
뭘 빼.
저 고정물 한번 빼고.
됐네. 이제 이 정도면 되면 깔끔하게 잘 댕기라, 이 정도면. 요 가해를, 요 가해 안 했네. 그래. 이 가해를 물을 부라고, 이 물을. 그러니까 내가 자꾸.
물을 저쪽에 붓고 또 부어야지. 가만히 있어봐. 이게가 잘 안 빠지고 빼내야 돼.
오늘, 저거 아니었으면 오늘 막, 물청소 다 하고, 내일 이제 저거 기초 저 들어가고 하면 되는데, 이것 때문에 오늘 하루 다 잡아먹은 기다, 이게.
응. 응. 예.
일로, 위로, 일로 물 한번 확 끌어가지고, 잔잔한 거 확 씻겨 나가도록, 그래. 됐다. 그러면 이제, 됐어.
이제 이쪽에 한번 더 씻고.
응.